앉아봐요. 수술 언제 했죠? 두 달 전에 했다 그랬지? 자, 그렇죠.
두 달 못 됐어.
여기까지 앉았어. 잡아 당겨봐요.
아유.
칠 주 전에 수술을 해가지고 이만큼 됐어요. 오른손에 열감 있죠?
음.
다시 만지면 열감 있지?
예. 예, 예.
얼음찜질을 해야 된다는 소리예요.
예, 얼음.
여기를 cross friction 마사지를 하니까 아까보다 통증이 살짝 줄었죠?
예.
Anserine bursitis가 있을 수 있어서 여기 이제 굳었어. 자, 처음 만질 때보다 살짝 줄었죠?
예.
이분은 조금 <laughs> 예민해서 아직 침은 안 놓고 있어. 자, popliteus 뒤에서 누르고 눌러, 꽉 눌러. 그렇죠. 반복. 하나 놓고 힘 빼고. 자, 눌러요. 뒤에서 손가락으로 popliteus 누르고 있어요. 자, 몇 번 했더니 지금 통증 줄었어요.
예.
자, 그리고 또 구부려봐, 이제.
더 내려왔어요.
이제, 이제 더 내려왔지.
예.
만질 때마다 계속 내려오고 있죠?
예.
자, 여덟, 그렇죠. 아홉, 열. 자, 발목 당기고 나니까, 발목 당기고 나니까 또 더 됐지.
예, 더 왔어요.
이제 고관절 해볼게요.
예, 밑으로 내려.
자, 음, 하나, 조심스럽게, 둘, 고관절을 지금 움직여주고 있어요. 셋, 넷, 다섯. 아프면 안 돼요.
예,
자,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해서, 하나, 둘, 호흡 내쉬고, 셋, 넷, 다섯. 자, 이제 고관절 움직였어. 또 당겨봐요.
더 내려왔어요.
그러죠. 조금씩. 근데 조금 더 내려오긴 하는데 내 눈에 콱 내려오는 데가 아직 없네. 대둔근 스트레칭을 해주고, 이상근 스트레칭은 어떻게 할 거냐면, 놔봐요. 이제 지금 저쪽 고정하고, 지금 에반스 테크닉으로 하나, 호흡 내쉬고 둘, 이렇게. 아무튼 에반스 테크닉으로 이렇게 해서 했더니, 자, 한번 또 당겨봐요. 여기 밑에 잡아서 알아요.
더 내려온 것 같아요.
계속 내려오고 있지. 곧 다 갔어 지금.
예, 계속 내려왔어요.
자, 또 내렸죠. 침 놓고 천천히 하시면 돼요. 처음엔 날카롭게 침이 아팠는데 지금 통증, 침 놓는 통증이 없, 침이 있나? 이런 생각이 들어요.
예.
지금 통증 확 줄었죠. 자, 그러죠.
예, 아까는 아팠어요.
움직일 때 눌러요. 여기도 굳었기 때문에 침을 놓은 거고, 지금 popliteus 지나가는 힘줄이 부착부에 지금 침을 놓고 움직이고 있어. 처음에 날카로운데 그 통증 없어졌어요?
예.
이렇게.
더 많이 내려왔어.
그래도 제가 원하는 만큼 아직 안 내렸어. 많이 되긴 했는데, 이제 관절이 움직이려고 하는데 이, 이 슬개골하고 여기가 안 움직여서 지금 이렇게 내가 슬개골을, 슬개골을 움직이는 테크닉을 할 거예요.
예. 거기가, 더 넣어놓은 데가 시방.
위, 이렇게 위아래도 움직이고 옆으로도 움직이고 이렇게 이렇게 슬개골을 조인트 플레이를 하고, 여기 열감이 있어서 지금 얼음팩으로 얼음신전법 이렇게 표현하는데, 잠깐만 이거 한 십 분 십오 분 하면 훨씬 더 효과 좋은데, 이렇게 잠깐만 해도 통증이 확 줄어요.
예.
자, 이렇게 하고, 자,
네. 더 내려왔어요.
조금 더 내려오긴 했는데 굳, 굳은 게 좀 심해가지고 천천히 구부려줘야지. 됐어요. 허리를 좌우로 이렇게. 그렇죠. 그렇게. 허리를 좌우로 움직이고, 이거 열 개 하고, 목을 좌우로 움직여. 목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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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목, 그러죠. 아까 이쪽이 더 안 됐었는데 안 되는 쪽은 더 하라 그랬어요.
네.
자, 그 다음에 열 번 하고 손 들고 다리 들고 떨어요. 손 들고 다리 들고 떨어. 그래야 허리가 안 아프지. 그러죠. 이제 힘쓰기 시작하네. 또 머리도 들어야죠. 배에다 힘 꽉 주고. 자, 이거 열 개. 어, 머리 들으라니까. 그렇지, 그렇게. 이 배에 힘이 생겨야 허리가 안 아프죠. 이렇게 하고 났더니, 자, 이제 무릎 당겨봐요. 더 당겨봐요.
됐어요, 이제.
그렇죠. 이제 훨씬 더 많이 왔지.
네.
그죠? 이렇게 전신이 다 연결돼 있는데 처음에 무슨 생각을 했냐면, 나 무릎만 구부려 주셔.
내가, 네.
뭔 무릎만 구부려줘. 발목, 고관절, 허리, 흉추, 목, 나중에 안 되면 어깨, 손가락, 발가락까지 다 해야 이백팔십 개의 관절이 사슬처럼 연결돼 있는 게 인간이에요. 그렇게 해서 움직이는 거예요. 집에 가서 할 수 있겠죠, 이제? 기억할 수 있겠지?
최선을 할게요, 제가.
네? 그러죠. 그리고 열나면 어떻게 하라고요?
얼음찜질.
그렇지. 얼음찜질은 여기는 한 삼십 분 해야 돼요.
얼음찜질은 필수고.
그렇죠.
네.
이렇게 부하를 주는 거는 좀 더 앉아도 될 것 같긴 하는데,
많이 내려갔어요.
이분은 관절 치환술 해가지고 사실은 살짝 아파도 돼요. 이거 만약에 반월판, 반월판 연골 손상이나 이럴 때는 이런 부하를 주는 운동을 하면 안 되는데, 그래도 잘못하면 큰일 나니까 이 정도 요것도 이렇게 하게. 아까보다 그래도 훨씬 더 부드럽게 앉히고 그러죠. 예.